님들아, 하이루 반가 반가. 나 도연이는 이곳 법무부에 나와 있어. 이 법무부란 곳이 여러분들 생각하기엔 굉장히 딱딱하고 어려운 곳 같지? 하지만 나 도연이가 이 법무부를 오늘 점령하러 왔다고. 따라와. 정말 오지고 지리고 레리꼬지? <laughs> 여기 뉴스에서 왔지? 나 뉴스에서 이 계단 많이 봤어. 이거 봐. 보통 국민이라면 이 계단을 다 오를 수가 있다고. 자, 자, 아주 단단해. 그래서 자빠질 일이 없겠어. 가만 있어보자. 아, 저기, 저기, 저 니마, 여기 법무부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 맞삼?
네? <laughs> 맞아요.
음, <laughs> 친절한 아저씨다. <laughs> 질문 있습니다.
네.
법이라는 게 돈 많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나요? 그 약자들은 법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사회적 약자 보호가 중요하고요. 어, 이런 분들에게 법률 서비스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표현에 어려움이 있는 아동이나 장애인들이 수사기관에서 조사받을 때나 법정에서 증언을 할 때 진술 조력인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법무부에서 고용한 법률 홈닥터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료로 법률 상담을 해주는 제도고요. 현재 총 천사백구 명의 마을 변호사들이 전국 각지에서 법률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거 말고 새롭게 도입하려고 하는 제도는 없습니까?
일단 형사 공공 변호인 제도를 도입하려고 하는데요. 피의자나 피고인은 형이 확정된 사람은 아닙니다. 피의자 단계에서부터 변호를 해주는 제도입니다.
저, 평소에 개그 프로그램이나 예능 프로그램도 보십니까?
네, 가끔 시간 날 때 봅니다.
긴 이야기 짧게 정리해드리는 장도연의 롱터뷰. 오늘은 법무부 장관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재판에 배심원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인터뷰에도 배심원들이 있는데 국민들의 그 댓글이에요.
중요하죠. 음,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아주 얌체처럼 나쁜 것만 다 이제 <laughs> 뽑아서 갖고 왔는데, 네, 혹시 이제 들으시다가 기분이 나쁘시면 뭐 자리를 박차고 나가셔도 저희가 법적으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이니까.
어. 큰일 났네요. 답변을 안 하겠습니다. 안 좋은 건.
아, 최초로요?
네.
어, 그것도 되게 스웩이네요.
검찰도 못 믿겠다. 차라리 해외 기관에 외주를 줘라. 검찰 개혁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검찰 수사도 못 믿겠다 하니까 그럼 독립된 수사기관 하나 만들자.
음. 음. 네.
그래서 만들자고 한 게 공수처입니다.
음.
독립적이고 중립적으로 수사를 하면 그 결과를 국민들께서 좀 더 믿으시지 않겠는가.
네. 어.
그게 이제 공수처 설립 취지죠. 사실 여론조사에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 국민들이 찬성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번 국회에서 통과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을 조정하는 거죠.
네. 음.
경찰의 역할을 조금 더 넓게 인정을 하고, 검찰의 권한이 그동안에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 범위를 좀 축소하자.
음. 음.
이게 그 핵심입니다.
어. 불법 촬영 범죄가 많은 이유는 피해자의 고통에 비해 너무 적은 형량 때문에 불법 촬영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인지 모르는 것 같다.
일단 그 댓글에 대해서 저도 인정을 합니다.
네.
저도 평소에 이 불법 촬영물 굉장히 심각한 범죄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작년에 이미 그 검찰에 불법 영상물 촬영물을 또 유포시키거나 하는 행위에 대해서 뭐 촬영은 물론이고요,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최고형을 구형하면은 또 선고 형량도 좀 높아지게 돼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그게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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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꼭 좀 다 잡아 쳐 넣어 주십시오. 예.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마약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동안 우리나라는 비교적 마약 청정국이라고 해서 마약 범죄가 사실상 좀 적었습니다. 요즘 이제 마약 거래가 어떤 인터넷을 통한 거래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옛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유통이 많아졌어요.
네.
그래서 이 문제도 아주 강력하게 처벌을 하지 않으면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이 마약 범죄도 강력하게 처벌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마약은 마약 김밥이나 마약 떡볶이만 섭취하는 걸로.
네. 그것만 드시기 바랍니다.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안 먹어봤습니다.
아주 기깔납니다. 예.
<laughs>
가중처벌을 해도 못마땅할 텐데 감형이라니. 이거 나만 이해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술에 취해서 벌인 범죄에 대해서 감형을 해주는 게 사실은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술에 취한 사람을 감형해 주라는 법 규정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그동안에 우리 사회가 이 술 문화, 음주 문화에 대해서 너무 관대했고요.
그럼 주취감경. 예. 음.
상대적으로 낮은 형량이 선고되고 그래서 마치 주취감경 규정이 있는 것처럼 오해를 하고 계세요.
음. 아, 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민심 인터뷰는 끝이 났는데요.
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이제 법무부 정책을 좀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아주 의미 있었습니다.
네. 음. 아, 저도 같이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느낀 건데요.
음.
그러니까 법을 제대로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어쭙지 않게 알아서 좀 오해가 많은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제가 사실 여기 법무부 오면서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 우리 장관님을 위해서 유행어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laughs> 뭐냐면 법이 너의 뭔가 이런 안위를 지켜줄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해서 법 bless you.
뭔가, 뭔가. 음, 음.
요즘 이렇게 손하트 이렇게 좀 많이 하거든요.
네, 이렇게.
예.
맞나요?
법 bless you. 네, 맞습니다. 같이 법 bless you 하면서 이렇게 끝마침 하는 건 어떨까요?
네. 예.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법 bless you.
But bless you.
어.
일곱 개 부서 중에서 두 군데를 빼고 다섯 군데는 전부 다 이제 검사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아, 그 두 분은 어떻게 용케 계시게?
<laughs> 그 두 분은 네.
<laughs> 예. 어, 그러면은 이건 좀 뭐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뭐 재수없는 소리지만 장관님도 혹시 까딱하다 잘못하면 공수처에서 하, 그럴 일은 없, 없게 되겠죠?
그렇죠. 네, 네. <laughs>
<laughs>